아, 맞아.
아껴 뛰자, 아껴 뛰자. 좀 뛰대.
어,
좀만. 와, 미친 새끼들.
여기야? 발? 발 너야? 손발?
아, 미친 씨발.
어,
와, 또라이들 모임이다.
아니, 오씨.
지금 더 말하는 게 무슨 게 좋네. 나를 찾아서 어떤 제안 하나 했어.
뭐라는 거야?
그리고 내 의심한 시점은 배신을 보여줘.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얘가 사이비를 발견해서 사이비라고 막 편지를 썼는데 뒤진 거지. 그런 거 같은데.
그래? 아, 매달린 상태에서도 엿볼 수 있구나. 잠깐만 일어나. 뭐한 짓거리야. 이게 궁금한데 여기서 어떻게 가니?
응? 살아있어?
오, 미친! 눈 왜 그래?
카메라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여기다, 길. 여기가 맞을?
막힌 거 같아.
내가 그래, 나 올라와서 한 번 한 사람으로서 여기서 길을 헤맬 순 없어. 어서 찾게 해줘.
그거 너 깼냐, 아웃라스트1?
원은 깼지.
깬 것도 신기하다.
여기가 길이 아닐 리는 없어.
쭉 가봐.
그러면 천장 일 경우가 높아, 이런 경우.
참. 앞에 안 가죠? 저 밖에 나가.
어?
어? 월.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laughs> 아이고, 미친. Oh, yes. 신나는구만. 그래, 이래야 공포게임이지, 쓰레기 같은. 뭐야. 난 다 됐고 이거 깰 수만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 노멀도 어렵다는 소리가 있던데. 아, 근데, 어? 카메라라면 약간 줌이 되네? 아, 그렇네.
그치.
안 하고 싶어도 줌이 되는구나. 카메라는 들고 댕기자. 어차피 드나 안 드나 차이는 별로 없고. 숨는 곳이고. 아니, 여기에 숨는 곳이 있다는 게 뭔 소린 줄 알아? 숨을 일이 생긴다는 소리잖아. 아우, 극혐 진짜.
린?
씨발. 뭐야?
어, 여긴가 보다. 몇 벌써 없는?
어?
아, 근데 들어가면 뒤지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돼? 무기를 찾아야 되나?
야!
왜 그래?
안 됐네.
어, 린 간다. 린 따라가. 탈출했네.
잠깐만, 지금 나가면 안 될 것 같은, 나가도 되나? 기다려봐, 린.
아,
아, 린?
린 근데 사입된 거 아니야?
Oh God, Blake.
Are you okay?
No.
What the fuck?
I don't know. Oh shit. We have to run.
어, 도망쳐야 될 것 같아.
야, 너만 먼저 가기냐? <laughs> 구해주러 왔는데?
인성?
기다려봐, 기다려봐. 같이 가, 같이 가, 친구. 오케이, 가, 오케이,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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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ere are we going?
도전과 달성했네?
Away from here. Anywhere but here.
아, 린? 안 보여, 린. 아, 손잡고 뛰어가는 거였어. 나 자동이동이야. 와, 나 이거 모바일 게임에서 많이 봤어.
어,
Ah! Oh God. Oh, my stomach.
What is it?
잠깐만, 이거 잡히는 걸로 이벤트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Something's wrong.
맞나?
Fuck.
약간 쟤네가 뭐,
야, 뒤를 못 봐. Alt였나? 어, 됐다. 야.
약간 쟤네가 뭐 했나 봐, 얘한테. 배 아파.
I have to stop. I need to go. Oh God.
Jesus Christ, Lynn! What's happening here?
I thought you were dead. When you fell, I thought we were all dead.
난 이런 때도 다 배터리 아까워서 안 키고 있어.
I'm here. We're gonna get out of here, okay?
God.
What did they do to you?
안 돼.
I can't talk about it.
<laughs> 왼쪽 보고 싶다. 오네.
Please don't ask me.
오네. 오는 거 같은데?
They're coming.
네가 먼저 못 가? 아,
오늘 성당에 나타 바깥년 우리들 목바닥에 기다려 사악한 짐을 안고 있었다.
아 여자가 저런 상황이면 업고 가.
업고 이 산길을 어떻게 뛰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니, 차라리 남자가 앞장서지.
I don't know.
I don't know.
He's insane. They're all fucking insane. Please, Blake, I just want to get out of here.
악마를 임신한 여자가 있다고?
The fuck is going on?
I can't. Not now.
임신했다고?
임신했나 봐, 이 여자가.
Let's just get away from this place. Please.
Okay.
얘는 그냥 아기를 싫어하나?
야, 나 배터리 아까운데, 뭐야.
Stay back! I swear to fucking Christ, the first person who touches me loses their eyes.
아, 마이크 안 켜져. 마이크 키려고 그랬는데. 어우!
씨발.
<laughs> 개떼끼야!
Lynn! Lynn! No, you
No!
뻑이라도 하나 보지? Motherfucker래! 와, 나왔다, 패드립.
leave her alone! Lynn! Lynn!
와. 죽었어? 뭐요?
쟤가 린이야?
I've watched my father fuck your god to death.
제가 흑막인 것 같은데?
흑막이?
Hush.
린 아니야?
No!
아니.
Wait! No, wait!
아,
Don't!
There you go.
No! No! Oh!
뭐 하는 거야?
Take her home. I must share my love with the father.
Motherfucker!
성폭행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교도 새끼들은 머릿속, 이교도래. 그 사이비들은 머릿속에 든 게 그런 거밖에 없어?
<laughs> 사이비 새끼들은 머릿속에 그런 생각. 그러니까.
Not like I do.
아, 걔 느끼하게 생겼다.
아, 미친!
야, 근데 좀 잘생겼는데?
아, 미친!
<laughs> 더 역시 아웃라스트는 게이네.
<laughs>
Yes, my love.
아, 그만해, 미친놈아.
I love래. 아니,
아, 이거 VR로 하면 하기 싫을 것 같은데.
We have
아,
VR로 하면 남자가 남자 얼굴 핥는 거라고, 남자가 하면.
그러니까.
애초에 남자 캐릭터잖아.
근데 그래도 얘는 사람과 같이 생겼네. 얘가 대빵인가?
제가 아마 흑막일 거야.
흑막이가 뭐야?
최종 보스.
아,
아, 얼굴 핥았어. 기분 더러워. 뭐요? 뭐야?
Oh, shit!
그리고 갔어?
Lynn!
하긴 린이 너무 빨리 만났다 싶었어.
Lynn!
저장 중이래. 왜 초점을 잃었어? 아, 안경 실종? 어떡해.
Jesus God! Fuck were they? Called them heretics. They called Lynn mother. And it's not just a cult. It's two sides. Christians and
파벌이 두 개라고?
something else.
아, 돌아가야 되는 거야?
파벌이가 뭐야?
다시 돌아가? 그래, 링 구하려면 돌아가야 되긴 하는데.
아, 개 싫어.
물속에서 웅크리면 잠수함에 숨을 수 있습니다.
아, 카메라 저거 거 봐봐. 와, 퀄리티.
아, 제발 올라가게 해줘.
아니, 왜 여기 이런 곳은 이딴 인형밖에 없냐고.
아,
기분 나쁘게 생겨가지고. 미안해, 내가.
아씨. 아, 뭐야, 오잖아.
미친 새끼들 진짜.
I am the Jesus Christ.
어차피 문 여는데 왜 들어가?
넌 날 잡을 수 없다, 이 새끼야.
숨은 거야?
Oh yeah, shut the fuck.
근데 네 목소리보다 내 목소리가 더 잘 들릴 것 같다.
그럴걸? 근데 AI가 그래도 그 실제 사람이 아니라 다행인 게 뭔 줄 알아? 보통 실제 사람이면 마지막 도망친 곳을 확인하러 끝까지 쫓아올 텐데 AI는 돌아가잖아.
응. 그니까. 이게 만약에 하드였다면 왔을지도?
방금 봤어? 원래 돌파할 때 몸통 박치기 한 거 봤어?
응.
봤어?
아니, 거기를 어떻게 지나가.
일단 저기 한번 집 들려보고, 아까 린이 잡혀갔으니까 저기 한번 들어가고.
실제면.
아, 씨발, 제발 과거회상 그만해.
아!
눈뽕 졸라 아파. 아, 라이트닝 볼트 졸라 짜증나네.
어.
야, 잠시만.
응? 어.
얘 학교 아니야? 학교인데 기자야?
어, 그러니까.
얘 정신착란증 있어. 궁금한데?
아, 가끔 이렇게 막 이렇게 옮겨간다니까. 계속. 그런가 봐.
야, 이거 배터리 없어요, 아저씨?
약간 정신 장애 있나?
아, 근데 아이템은 똑같나요? 궁금한데? 나가게 해줘봐, 잠깐만.
Music class.
와우. 아, 포근하다.
나 아이템 좀 볼게.
갑자기 거기 나오다 여기 보니까 좋아.
How the fuck do I get out of here?
아, 아이템은 똑같아. 회상이어도. 난 뭐 아이템 다를 줄 알았는데.
어. 약간 최연수 같은 건가?
I'm sorry I have to do this. You should have loved me. You should have helped me. Jesus, forgive me. I don't know what to do.
아까 그 사진 아닌가?
I'm so, so sorry, Jessica.
아, 야, 말해도 돼?
여기가 린이고, 왼쪽이 린이고, 오른쪽이 제시카야?
Remember this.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내가 내용 대충 알기로는 남자가 그 제시카를 내 성폭행해가지고 그런 걸걸?
어. 아, 진짜?
어.
주인공이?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그니까.
그럼 주인공 개씹쓰레기잖아.
이 제시카인가? 걔가 아마 목매달고 그거 나와. 아닌가? 주인공은 그럼 너무 쓰레기인데? 일단 보자. 나도 내용 자세히 모르니까.
주인공이 성폭행한 게 아닌 거 아닐까? 와, 이거 눈뽕 오진다.
그런가? 아, 다른 사람이 성폭행했는데 얘는 그냥 보고 화장하는 거고.
왜냐하면은, 어, 그걸 눈앞에서 본 거 아닐까?
응, 그런 거 같아. 회상, 얘가 보는. 어.
미안하다고 한 거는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뜻 아니고.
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아까 그리고 어떤 마녀 같은 그 아줌마가 와가지고 그 남자한테 복수하길 원하냐는 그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아, 그래서 그 남자. 아, 제시카를 얘가 좋아했는데 약간 그러고 보겠다.
맞는 것 같아. 앞에서 성폭행 당하는 걸 봤는데 지키지 못해 무력한 자신 그리고 제시카는 자살을 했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아마 선생님이 선폭했다는 것 같기도 해. 아까 그, 가운데 교장. 교생 건가?
아, 그러네.
그런 내용인가 보다. 어.
그럼 이제 학교가 이어질, 그러네. 그럼 아까 그 맨 처음 나왔던 그 귀신은 제시카가 죽은 귀신인 건가?
아, 학교 무섭다. 어. 맨 처음. 맨 처음에 귀신 나왔어? 아,
빨간 피바다, 아까.
어, 그런 것 같아. 시식한 것 같아. 그럼 옆에는 누구야? 린이야? 아, 너?
어, 예.
교장이다. 아, 아니, 아니, 그 새끼인데? <laughs> 그 새끼. 교장인데? 이게 뭐.
아저씨! 뭘 꼬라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가기 전에. 아, 어차피 일자로밖에 못 가. 어, 예, 뭐야.
어, 뭐야. 가면 안 될 것 같아.
간다. 어, 어, 이거 들릴 수 있어? 오케이.
또 처음 거야. 뭐 없나? 뭐 있다. 에?
뭐야.
아, 쫓아온다. 저기 배터리 있어, 배터리 밑에.
그러니까 죽으려고 그랬는데, 뭐야. 배터리 죽으려고 그런 건데.
아, 소리 뭐야.
아니, 배터리 죽을 거라니까?
그걸 옮겨봐. 아까 옆으로 못 밀어?
아, 천재인데?
응. 그런, 딱 손 보고 생각났어. 그 옆에는 뭐야? 뭐 핸드폰 같은 거 있지 않았어?
뭐?
뭐야, <laughs> 계단.
어, 다 열리네. 저기 가기 전에. 설마 저 아저씨 계속 있어? 뭐얘 저기 있어?
가야 돼, 쏘사면 뜨고?
일단, 가야 되는 것 같아, 스토리상. 일단 조사 좀 하고. 아직 버틸만해, 배터리. 내 또.
무슨 회상에도 배터리가 있어.
그니까, 뭐 가질만한 게 없네. 아, 미친, 진짜 그만해.
사물함 뭐 그런 거 못 여냐? 아, 왜 그래요?
어, 씨야, 뭔데, 잠깐, 뭔데, 뭔데, 잠깐, 뭔데, 잠깐, 뭔데, 잠깐, 뭔데, 뭔데, 뭔데.
어, 사라졌어?
뭐야? 공간이 바뀌었는데, 뒤틀렸는데?
어? 그래? 바뀐 거야? 엥?
나 공간이 이동됐는데? 맞네. 여기 문을 열었는데 저기로 이동됐어. 뭐요? 아니, 내가 오른쪽으로 간 건가? 일단 배터리 좀 갈고. 아니, 배터리 공유 개오바야. 일단 빨리 진행해야 될 거야. 배터리가 아깝다. 아이템 같은 거 없냐? 아니, 학교에도 십자가가 있네. 여기도 사이비냐? 여기도 사이비, 저기도 사이비, 그냥 다 사이비.
쉬 한번 싸고 가.
짠. 짠. 공짜짜, 공짜짜, 짜라리라리.
쟤 가면 바뀔 것 같은데, 뭔가.
짠. 야, 잠깐만, 이제 알았는데 여기도 올 수 있어? 아, 사물함에 숨어?
아, 그러네.
아, 여기 그럼 다 숨을 수 있는 거야? 그러네. 와, 여기는 실제로 사람끼리 술래잡기에도 잘 못 찾겠다.
복불복스.
사물함만 몇 개야. Oh my god. 열리지 않는다. 잠깐만. 밖에 나가, 어?
에?
어?
못 가네요.
어? 와, 한 번 나오면 못 들어가? 뭐야, 이게. 겨울이네.
어,
와, 예쁘다.
그러게. 예. 아, 이 분위기 좋은데?
어, 발자국 남아. 와, 좋네. 아, 좋다, 겨울. 근데 다 좋은데 학교 근처에 조명이 하나가 없는데 학교 잘못 만들었는데?
아,
잠만, 제발. 제발 그만 좀 흔들어. 나도 여기가 어딘지 좀 알자.
도키도키가 생각난다. 갑자기 좀.
Every day I imagine a future where.
도키, 도키!
정문?
그걸로 찍었어야 됐는데.
오, 열렸다.
같이.
오, 왜, 왜, 왜. 다시 현실로 돌아와? 컴백이야?
그런 거야.
아니, 주인공 정신이상자냐고 무슨 약 먹었냐? 이 정도면 마약 중독이야, 거의. 어, 뭐, 그 사이. 아니, 원래 안경 있어. 뭐야.
You're him, ain't you? The outsider.
그리고 얘 좀 착한 애가 보다.
I thought they killed you, didn't they?
네, 제가 외지인입니다만.
No. Not yet.
살려줘.
Well, they'll do it if they find you out here.
오!
Come on.
착한 사람 있었어? 기분 이상해.
Who are you? My name's Ethan. But I mean, are you one of
이든?
얘 뒤진다.
them?
<laughs>
어, 그러네.
Which side are you on?
돼진다, 얘.
Why ain't I trying to kill you?
어떻게 알아? 삘이야?
I've been
일단, 이 시점에 착한 사람이 나타났다는 건 얘 무조건 돼진다는 소리지.
unborn. Seen too much to keep the faith. But you're not one of
아니, 죽거나 아니면 배신 때리거나.
어,
the heretics. Didn't say squat when my wife got scarred. Had to get cast out. Didn't complain when nah.
어. 뭐야.
Dressed himself in my enemy.
헐.
야, 이거 진짜 구해준대?
She died 15. I'm sorry.
그러니까 옆에 그 아빠네.
My grandson, baby he put in her, was my the Antichrist, and I had to slit her belly and kill the child.
아, 미친.
이 새끼는 아직도 여기, 아, 얘도 외지인인가 보네.
아, 답 나왔네. 그러니까 애가 그 교주가 강간을 하고 애가 생기면은 애를 처리해야 되잖아. 이게 혹시 세간에 알려지면은 안 좋아져.
아,
그러면 이제 무조건 애는 그리스도의 적이다 하면서 다 태아를 죽여버려라 하고 한마디로 자기는 그냥 좋을 대로 즐기고 애는 없애버린 거지.
아, 그러면서 얘를 죽이는구나. 그런 거네.
그리스도의 적이라는 이름 하에.
와, 걔 이득이구나, 걔는.
그냥 약간 진짜 많이 또라이네.
완전,
구해줘 교주가 차라리 나을지도.
그러니까 자기 성욕을 즐기려고 그런 거구나.
<laughs> 어, 성형만 즐기고 애는 버리는 거지. 무조건 다 그리스도의 적이라고 해버리네 그냥.
I gave her a chance to run. Spun them idiots some stories.
잘했다.
I've been gifted with tongue.
아, 근데 이 아저씨도 약간 정상은 아닌 게 아내가 추방당하고 딸이 강간을 당했는데까지 참았던 것도 이상한 거야.
You probably noticed. Jane Doe. Daughter? She was 8 months pregnant. Blonde hair, cut like a boy's. Yeah.
그러니까.
What do you know?
어?
You seen her? It's why we came here.
그 딸이 린인가?
Is she all right? Please, Miss, just tell me she's okay.
그 딸이 린인가 본데?
She's fine.
응?
맞네, 린인가 보네.
Oh, thank God. Oh, thank God.
근데 아빠가 여기 있는 거야? 걔네 아빠가? <laughs> 갑자기?
얘 아빠가 여기를 탈출을 시키고,
Inside.
다시 온 거야? 아, 아, 그런가?
근데 어, 그런 거 같지 않아? 여기 시점에서 그녀가 무사해라고 할 만한 건 그녀가 린밖에 없잖아.
아니,
Somebody sees you.
서둘르래, 누구한테 뭐. 근데 갑자기 죽여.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오케이, 갈게요.
갑자기 구라 아니야?
아, 잠시만. 아니, 내가 어떤 영상에서 뒤통수 칠 것 같은 데란 소리를 들었는데.
아니야. 야, 말해도 돼?
왜?
얘 죽어.
맞아, 원래 죽어. 내가 볼 때 누가 봐도 죽을 것 같게 생긴 했어. 구해주다가 죽지. 어, 맞아, 본 것 같아.
어.
아, 아래 숨기고 죽지 않아?
나도 보고, <laughs> 얘 팔 잘릴걸?
여기 아래, 여기 맞아.
아, 너무 많이 봤어. 어?
아래 숨을 데가 있고, 숨기고 얘 죽었던 것 같았는데.
어, 벌써 죽어? 린 아빠? 맞아, 린 아빠 맞는 것 같아. 내가.
아버지, 얼굴에 많이, 많이 슬퍼 보이시네요.
어, 불쌍한데? 그냥, 그냥 이 사람 살리고 가면 안 돼?
고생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이지 않아, 얼굴에?
어, 불쌍한데?
많이 슬퍼 보인다. 어, 왜?
Oh, hey there.
어, 오케이, 오케이.
You really busted your head open, didn't you? I'll be okay.
그러니까 이분도 한때 너무 빠졌다가 딸 애가 사라진다고 하니까 정신을 차리셨는데 아내분은 어떻게 되셨으려나?
You can hide.
아, 맞는 것 같아. 나 이거 영상 본 것 같아. 내려가기 싫은데?
그러니까. 너무 불쌍한데?
내려가잖아? 들어오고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아래에서 그걸 보고 있고.
같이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 나만 보네? 같이 내려가고 잠깐만요. 아이템 좀 줄게요. 양초네요.
안 싫었다.
어, 기타다.
띵가, 띵가.
아, 야, 아니.
막 원래는 여기가 평범한 집이었나 봐.
뭐야, 잠깐만.
섬이었나 봐.
이거 예배서 아니지? 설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그딴 거 가지고 있지는 않겠지?
아니면, 그걸 직을 꽂아 치워, 그게 안 났나 보지.
아저씨, 왜 한 끼로 옥수수 하나 드세요?
아니, 닭다리 있는 거잖냐? 4, 2, 6.
미친, 뭐라는 거야. 아저씨가 순식간에 쓰레기가 돼버리잖아. 아, 진짜, 안녕히 계세요. 영원히 못 만날 거예요, 아저씨.
감사했습니다. 아,
하, 들어갈게요, 아저씨.
It's all right. You just relax here.
아, 진짜 죽을 텐데.
아, 착해, 왜.
아, 진짜.
You rest up and heal.
아, 진짜 죽을 텐데.
Deacon's gonna treat you right.
근데 숨겨놓네? 아, 일부러 숨겨놨어.
어? 아, 일단 여기서 좀 움직여야 돼. 그래야 나중에 소리 들고 돌아오면은, 어, 맞아.
너는 씨, 안 봤다면서 다 봤냐?
그 이상 붕대 가질 수 없다는데?
붕대 맞나 봐.
붕대 몇 갠데, 너? 친구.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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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안 열려. 미친. 뭐야.
붕대 써, 그럼.
어허.
지금, 아, 저 되나? 자, 아, 자야 되나 보다.
아, 한숨 자고 일어났을 때 이벤트 발생한다. 맞아. 야, 근데 집이 이렇게 생긴 거야, 지하에?
좋다.
여기가 좋아 보여? 여기가 좋아 보이냐고.
아, 이게 아까 지금까지 그거 보다가 <laughs> 보니까.
어, 그러네. 아, 뭔가 나도 진짜 이런 데 떨어지면 여기 진짜 편할 것 같다. 그냥 영원히 여기 살고 싶겠다. 먹을 것만 있어.
어, 잠이 너무 오긴 하겠지.
아, 얼마나 지칠까.
근데,
씨발, 존나 쫓겨댕기다가 몽둥이 약간 한 대 쳐맞질 않나.
그러니까 근데 린이 너무 걱정되겠대.
아, 진짜. 몇 시야?
언제까지?
12시네.
지금 2시간 했어? 아, 1시간이구나.
아니, 1시간 했어, 1시간. Where are you?
린이 찾는다. 이미 린 강간 당한 거 아니야?
오우씨.
아,
이거 아까 처음 들었던 소리 아니에요?
어. 아, 시끄럽다.
I ain't hiding nothing.
Righteousness cannot pass in without thy loins, but the blood of your heart.
I can't Papa's gospel. I copied him 100 times. If I knew where the outsider was,
Prophet don't need your help in finding the devil's whore and her Not questions even now other heretics at chapel.
악마의 창녀 발전.
나가봐.
God'll guide
I ain't a heretic.
어, 뒤진다.
No! No!
아니, 왜 그래.
야, 나가게 해줘, 미친 씨발. 잠깐만. 나도 싸워, 나도 싸워, 싸우자고.
You sinned when you denied the prophet your daughter.
아니, 씨.
Sin says to deny.
Please, please just let me talk to now.
No, the outsider
팔 잘린 것 같은데?
그니까,
어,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로 보여.
his seed begat the enemy.
잘 안 보인다. 원래 잘 보여야 되지 않나?
God and the prophet both want
Just let me talk to now. I can explain.
아,
God don't hear dead.
와, 잠시만! 못 받아요. 오, 예, 잠만.
어, 야, 너,
뭐야.
Your penance. God loves you.
이 사람 아까 나한테 그 남자한테 복수하고 싶냐 한 사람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어,
The Adamite's the devil.
네가 더 악마의 앞잡이야, 이 새끼. 잠깐만 와봐.
어, 아빠 뒤졌어?
I hope you find your daughter.
아, 딸 죽었나 봐. 딸과 만났기를 바라는 거니까. 닌 아빠가 아니야.
아, 그런가? 그러네. 아, 근데 아무튼 갑자기 생각난 게 그 아까 걔 린 말고 다른 여자 이름 뭐였지?
텔란가 본가?
스... 아무튼 걔가 대충 우리가 강간당했다고 예측을 했잖아.
아, 찌.
You didn't give me up to her. Not even though she...
이번에 린도 강간당한 걸 눈앞에서 지켜보면은 과거 트라우마랑 비슷하잖아. 약간 그런 형식의 내용인 것 같은데. Oh shit, 진짜. Oh shit.
아,
아저씨 감사했습니다. 와, 미친. 와, 레알. 저런 참된 아저씨가 있다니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요. 그래서 그 할머니는 어디 갔지? 얘가 나가는 곳일 거고. 깊숙이 들어가야지, 린 찾으려면. 아니, 나라면 <laughs> 좀 이기적이게 틀릴 수도 있는데 린 버리고 갔어.
그니까.
<laughs> 찢길 것 같은데 농담 아니에 갔다가. 아니, 심지어 아, 나무 모양도 십자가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만든 거구나. 약간 뭘로 엮었네. 아, 왜 함부로 못 뛰겠냐? 아, 길이 어디야? 어,
라면 먹을래?
지금?
<laughs> 어, 갑자기 배고파서.
이 시간에?
아, 아까 그 사람이야?
아, 잠만.
뭐야?
저 사람 건들면 안 돼. 저 사람, 저기다 하고 부를 거란 말이야.
저기다. 근데 아니, 숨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자꾸.
어,
Is great enough is his
아줌마.
자막이 안 나와.
와, 별 예쁘다.
<laughs> 그니까, 그 와중에.
저거 내가 볼 때 들키잖아. 아까 그, 앉아서 중얼거리는 놈처럼, 놈이다 하면서 졸라 쫓아온다고, 이제 애들. 저것도 들키면 안 될 테니까. 일단, 안 돼.
어! 아, 본줄.
들어가면 가야 돼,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만약 안 들어가고 이리로 갔잖아. 아니, 자, 안 들어갔어. 여기 갔잖아? 놈이다 하고 저기서 겁나 쫓아왔다.
근데 쫓아와봤자 아른데. 아닌가. 아이들아.
잠깐만. 나 V 좀 쓸게. 주변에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궁금한데, 나 아웃라스트 볼 때만 생각나는데, 얘네 안 싸워? 뭐 사람을 못 죽이는, 아, 물론 죽이면 그렇긴 한데, 아, 죽이는 것까진 아니더라도 반항은 할 수 있잖아.
약해서 그런가 보지. 왜 또 씨발이야?
부상을 입힌다던가.
어잉, 김모래. 린이야?
아니야, 누나. 린이랑 아까 그 교전 제일 중요한 인물인데 벌써부터 막 끝나게, 뭐야, 이거.